어, 면접에서 다 떨어진 친구들을 모아놓고 이 동영상 가지고 표정 연습을 시킨 다음에 면접을 보러 갔더니 전부 붙었어요. 스피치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인상도 중요하고, 그리고 어떻게 입꼬리가 올라간 친구들은 발음이 정확해요. 이 동영상을 한번 따라해 볼게요. 얼굴 쭉 빼고 바람 가득 입꼬리 올리고 개구리 뒷다리 리 한번 해보세요.
얼굴 쭉 빼고
리. 어느 학교 몇 학년? 이름 누구입니다. 그리고 여기 온 이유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왔습니다. 앞으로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는 어, 잘 따라가겠습니다. 아니면 기대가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자기소개가 돼요. 너무 길게 하면 안 돼요. 자기소개는 딱 일 분이면 돼. 수업은 떨리지만 안 떨리는 척하라. 축구를 좋아하는, 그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는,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형용사어구를 붙이면은 훨씬 좋은 자기소개가 된다. 목소리가 배에서 나가면은 훨씬 크거든요.
네.
복식호흡을 연습하면은 목소리가 커집니다. 음, 음, 그리고 노래하라 그랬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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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울리는 소리를 내주면은 애기 같은 목소리는 고쳐져요. 로 하고 소리가 쑥 나가요. 야, 배로 밀어주세요.
아, 로얄 마파사리토 로얄 마파사리토 로얄 마파사리토 사,
로얄 마파사리톨, 로얄 마파사리톨, 로얄 마파사리톨, 사, 리, 돌.
돌.
오케이, 잘했어요. 그럼 무슨 계절 좋아해요? 이러면은 여름. 이게 끝이었어요. 그렇게 하지 말고 어떻게? 먼저 주제를 말하고 설명하고 다시 주제로 돌아와라. 음. 그렇죠. 그래서 저는 딸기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말하면은 말이 정리가 되어서 들려요.
딸기가 체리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말을 잘하는 것처럼 들려요.
딸기가 체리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춥지도 덥지도 않기 때문에 가을을 좋아합니다.
오케이.
포도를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포도는 달고 맛있어서 포도를 좋아합니다.
어, 달고 맛있어서 포도를 좋아합니다. 오, 우리나라 선수가 세리머니 하려다가 은메달을 차지한 경우가 있었어요. 항저우에서. 오, 그걸, 이걸 보고 그 생각이 났어요. 잘했어요.
무슨 일이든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심했다가는 원했던 걸 얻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잘했어요.
끝까지 긴장을 풀지 말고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일 등은 언제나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긴장을 풀지 말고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일 등은 언제나 바뀔 수. 와, 너무 잘했어요. 박수. 그래서 이야기하고 설명하고 다시 반복하는 거 너무 멋진데요. 백 점인데 백 점 다들. 에이비에이 가 말을 잘하는 첫 번째 비결. 두 번째 비결은 감정을 넣으라는데 말에 어떻게 감정을 넣죠?
이번엔
이번엔 크게 얘기해야지.
이번엔 이번엔 빠르게 얘기해야지. 이번엔 느리게 얘기해야지.
이렇게 리듬을 주면 감정이, 감정이 들어가요. 어떻게 말하면 엄마가 어, 우리 애가 진짜 맛있어 하네 라고 느낄까?
엄마,
떡볶이가 맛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엄마, 떡볶이가 맛있어요.
이게 감정 표현이에요. 땡땡아, 너를 좋아해. 나랑 사귀자. 시작.
땡땡아, 너를 좋아해. 나랑 사귀자.
오케이, 잘했어요. 정하나, 너를 좋아해. 나랑 사귀자. 시작.
정하나, 너를 좋아해. 나랑 사귀자.
<laughs> 부끄러워서 뒤에는 자동적으로 작아졌다. 어떻게 한쪽은 크게 하고 한쪽은 작게 하려고 노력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요.
아이는 그렇게 혼자 밥을 챙깁니다. 엄마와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 잘했어요. 앞에를 빠르게, 뒤에는 더 느리게 해야 돼요. 갑니다. 시작.
아이는 그렇게 혼자 밥을 챙깁니다. 엄마와의 시간은 소중합니다.
똑같습니다. <laughs> 오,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너무 잘하는데? 여러분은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까지 소리가 커져요. 그리고 바로에서 한번 끊어줘요. 그리고 좀 작게 사랑입니다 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조금 더 감동적으로 들려요.
여러분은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중요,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와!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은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오케이, 바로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믿음, 소망, 사랑 가운데
어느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사랑입니다.
어, 잘했어요.